일월 십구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인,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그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열두 제자 중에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처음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자, 마태복음에서는 무엇 때문에 잡혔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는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요한이 헤롯의 잘못에 대하여 그 일이 잘못되었다는 그 책망을 가감 없이 하다 보니 바로 그 일로 인해 체포되어 옥에 갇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그 경륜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요한은 어떤 역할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까? 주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 소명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그분이 가시는 길을 평탄하도록 만드는 것. 그래서 그의 영광을 보도록 하는 것이 바로 그의 소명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가 다가온 것이죠. 우리가 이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에 대한 묵상도 따로 하겠지만 우리가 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의 관심과 시선과 영적 권위를 가지고 하다가 어느 순간 나타난 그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그 메시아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거기에서 믿음과 신앙과 사역의 어떤 어, 진위가 나타나겠죠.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자신의 명성을 위해서 했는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자신에게 주신 그 소명대로 평탄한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졌는가라는 것은 바로 그 순간. 그런데 세례 요한은 말씀 속에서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을 인정하고 메시아다, 어린 양이다, 막 이렇게 하면서 자신의 제자들조차 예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끊임없이 예수님께 모든 영광이 드러나도록 내려놓는 삶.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믿음 생활과 신앙도 나의 축복을 위한 삶인가, 나의 명예를 위한 삶인가, 정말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할 그 순간 속에서 내가 포기하면 나는 초라해지고 나는 어, 내가 가진 그 헤게모니를 어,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하여 내가 여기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례 요한의 길을, 또 주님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를 위해 어, 인간의 모습으로, 그리고 우리를 위해 꽃밭이 아니라 정말 비참한 십자가 그리고 죽음까지도 각오했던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행정교회와 온 성도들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십삼 절 말씀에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 납달리 지경 해변 그리고 가버나움. 자, 그리고 십이 절 초반에도 보시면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마치 요한의 잡혔음을 들으시고 피하는 것처럼 비춰지지만 그게 아니죠. 우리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가버나움, 그리고 이는 십사 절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이 행적과 진행 방향이 누구의 뜻에 의하여 하나님의 말씀, 그 이사야의 기록된 말씀대로 움직이셨다. 주님이 지금 나사렛, 스불론, 납달리, 그리고 어, 갈릴리, 나사렛, 스불론, 납달리 이 경로에는 이유가 있었다. 무슨 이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한 삶을 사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공생애 사역을 하셨을 때 그 경로들은 그 말, 철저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사역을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세례, 앞서서 세례 요한이 그러했듯이 예수님도 자신의 뜻과 자신의 의지가 아닌 철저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여정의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도 또한 우리의 삶이 바로 앞서서 말씀드린 세례 요한의 그런 겸손처럼 우리 예수님이 지금 자신의 그 공생애 기간에서도 자신의 삶을, 자신의 시간을, 자신의 모든 움직임을 주님께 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칠 절부터 이제 함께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자, 이것을 시작으로 주님의 남은 자, 그리고 이방인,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그 제자들의 부르시고 그 제자들의 공통적인 반응이 있는데 함께 이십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십이 절도 보겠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그물을 버려두다. 자신의 생업, 자신이 해왔던 일들 주님이 부르시니까 다 내려놓지요. 심지어는 가족까지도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그렇게 살아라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저도 한 아이와 아내를 가진 가장으로서 그들을 버리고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 일 세대, 이 세대의 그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 그리고 목회자들, 가족, 그것이 무조건 나쁘다, 또 그것이 무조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대하여 지혜롭게 우리가 반응하는 것. 그리고 또한 이 말씀 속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은 나를 위한 삶, 나의 평안함, 나의 성공, 나의 가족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 모든 것을 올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내가 가진 것 때문에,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연봉, 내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 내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진 것이 많다 보면 포기할 것이 많아지고, 또 가진 것이 많다 보면 그것 때문에 매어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아니면 자신의 자녀를 위하여 너무나 맹목적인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의 뜻보다는 오직 가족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가 우리가 너무나 많음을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 내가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예수님이 부르실 때 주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즉각 버리고 떠날 수 있는 그 정도의 믿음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둬야겠다. 그런 결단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자, 오늘 이, 이 세 절의 말씀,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적으로 가르치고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것으로 사역의 이 세 가지의 핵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의 말, 이 사역의 핵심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데 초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가르치시는데 또 병을 고치시는데 어, 이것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은사와 막 기적과 이적에만 초점을 두지 마시고 이 모든 사역의 근본적인 목적, 바로 포커스는 바로 천국 복음 전파에 있다. 그래서 이 오 장에 보면은 산상수훈으로 또 연결이 되지요. 그리고 칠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그 무리들이 그 말씀의 가르침에 놀라, 어, 놀라고, 또 마태복음 팔 장 구 장은 그 말씀의 기적의 역사들이 집중적으로 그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사역의 초점은 이적과 기적이 포커스가 아니라, 병의 치유의 포커스가 아니라 말씀, 바로 천국 복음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포커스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의 신앙을 건전하게 살기 위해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다른 곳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그리고 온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또한 세례 요한이 그러했듯 예수님이 그러했듯 오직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제자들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결단한 그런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울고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